자, 업비트의 어거 상폐까지 있어서 정말 몇 시간 남지 않았는데요. 현재 어거의 움직임을 보시게 되면 어때요? 제가 지난 영상에서도 말씀드렸지만 이 기준봉의 시가자리가 이탈이 된다라고 하면 추가적인 낙폭이 나올 수밖에 없다고 말씀드렸는데 지금 보시게 되면 어때요? 정확하게 이탈 이후에 뭐예요? 굉장히 큰 낙폭이 나오고 있는 모습이고요. 상폐까지 몇 시간 남지 않은 채 계속해서 낙폭이 나오고 있기 때문에 이런 부분들로 봤을 때 상폐 전에 나올 수 있는 펌핑에 대해선 우리가 다소 기대하기 어렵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어거가 상장되어 있는 다른 거래소를 보시게 되면 동일하게 낙폭이 나오고 있기 때문에 현재 나오고 있는 역프에 대해선 의미가 없다고 보시면 되겠고요. 아직까지도 이 어거를 가지고 계시는 분들 중에서 상폐 이후에 어떤 식으로 대응해야 될지 모르겠다라고 하시면 위에 나와 있는 번호로 숫자 이 번만 남겨주시면 됩니다. 그럼 해외 거래소로 이동하는 방법이나 개인 지갑으로 이동하는 방법을 알려드리고 있기 때문에 도움이 필요하다라고 하시면 충분히 도움을 받아가시기 바라고요. 이번에 어거로 손실을 크게 봤다라고 하시면 현재 순환매가 나오고 있는 코인들을 이용해서 남아있는 현금으로 충분히 복구하실 필요가 있다고 보시면 되겠고요. 이렇게 순환매가 나올 수 있는 코인들에 대해서 정확한 타점이 나왔다라고 했을 때 제가 영상이나 문자로 바로바로 브리핑 드리고 있기 때문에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고 계속 제 영상 참고해 주시기 바라고요. 나는 실시간 문자로 신호까지 받아보고 싶다라고 하시면 위에 나와 있는 번호로 숫자 이 번만 남겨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최근에 상폐가 됐던 세럼 같은 경우에도 상폐 이후에 보시게 되면 이렇게 해외 거래소에서 급등이 나와줬기 때문에 어거도 마찬가지로 마냥 하락하는 그림이 나올 수만은 없겠습니다. 어, 물론 재단의 활동이 중요하겠죠. 이런 디테일한 부분들에 대해서 그리고 추가적으로 어거에 대한 속보가 나온다라고 하면 제가 바로바로 브리핑 드리고 있기 때문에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고 계속 제 영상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자, 그리고 앞서 말씀드렸던 부분처럼 지금 같은 시장에선 뭐예요? 알트코인들의 순환매가 이어지고 있는 시장이기 때문에 남아있는 현금으로는 뭐다? 이렇게 순환매가 나올 수 있는 종목들에 대해서 단기 매매를 공략하실 필요가 있다는 겁니다. 이렇게 바로바로 올라올 수 있는 코인들에 대해서 정확하게 단기 관점에서 공략하고 나오신다라고 하면 장기적인 관점에서도 더 큰 수익, 보다 더 좋은 결과를 만들어 가실 수가 있겠죠. 그렇기 때문에 나도 한번 단기 관점에서 빠른 수익을 만들어 가보고 싶다라고 하시면 위에 나와 있는 번호로 숫자 이 번만 남겨주시면 됩니다. 자, 이번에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다음에도 유익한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